네, 접니다. 저는 지금 체육관으로 출근했고요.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입술이 약간 텄더라고요. 근데 이게 다행히 카메라에서는 뭐 크게 티가 나네? 카메라에서도 티가 나는 관계로 마스크를 쓰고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수업은 없는데 그동안 밀린 일들이 있어서 출근을 했습니다. 지금 저 혼자고 이따가 한별이랑 웅진이가 올 거예요. 그래서 그 전까지 밀린 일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까지 할로윈 레크레이션을 진행했었는데 아직 정리가 모두 안 끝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코스튬, 복장, 그리고 뭐 이것저것 좀 많이 어질러져 있는 상태고요. 저 혼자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서 한별이랑 웅진이 오면은 그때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면, 그건 약간 폴리 이런 느낌? 아, 네.
이 새끼들아, 왜 이제 왔어?
누가 잠이나 처 자고 있으래.
아, 졸린 걸 어떡해. 시간이 몇 시야?
몇 시인데?
여덟 시 반.
그래도 할 일은 해야지, 준명.
이거 뭐야 근데 그거? <laughs>
야, 하얘졌어.
이 새끼 왜 황, 황인에서 백인이 된?
미, 미백했어, 미백.
<laughs>
아, 준명 해야 될 일 있어.
한별, 나도 알아.
웬일이야? 뭔데?
지워야지.
어허. <laughs> 맞아. 정리해야 돼. 아, 정리하시, 합시다.
지우자.
치워봐, 준명.
어?
치워봐.
아, 나 백신 맞아서 왼팔이 안 움직여. 어. 준명 나 너 걸로.
야씨!
확실히 얇아진 느낌. 네, 여러분, 저희가 이번에 새로운 어, 숙소를 하나 구했는데 웅진이가 빔 프로젝터로 영화를 보자 했거든요. 근데 시간이 늦어졌다고 안 보겠대요.
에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에이.
아니, 좋은 제안을 혼자 해놓고, 어?
내가 너네 보라고 한 거지 제안을. 아니 씨발 난 아까 출발할 뻔했으면 영화 보고 집 갔지.
난 너와 함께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난 되게 설렜던 거야.
그럼 두고 가.
그치.
저 무슨 마이크지? 수천인가? 아닌데.
준명.
어.
나 지금 저스트펑크루 계정 뭐 하나 올릴 건데 너 사진 이거 써도 돼?
뭔데? 어, 좋아.
좋아?
어. 꼭 써줘.
오케이. 이거는?
꼭 써. 음, 어, 저, 잘 나왔네.
저? 전?
꼭 써, 알았지?
이거는?
아, 두 번째 거가 좀 더 나은 것 같아.
오케이.
음. 꼭 써.
음.
씨발, 꼭 써.
어, 어.
네, 저희가 웅진이를 잘 설득해서 같이 영화를 보기로 했습니다.
개 씨발 소리야.
오케이, 가자! 저희 새로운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반지하에서 시작했다.
이제 예, 여기 반지하고요. 이 방은 이제 규일이 형 방.
그리고 여기가 안방인데 저는 이 전구를, 아, 이 형광등을 켜지 않을 겁니다. 또 초점 못 잡아, 이 개새끼 이거. 저희가 들어놓을 게 더 있는데 주문을 안 했어요. 그래서 이 테이블은 웅진이랑 우석이가 영상 작업하는 그 테이블이 될 거고, 이제 제가 이 구석에서 네, 잠을 잘 겁니다. 그래서 작업방이면서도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초점을 수동으로 잡고 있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Hey, Mister Murphy, how are you?
Is that Frank?
Yeah, it's Frank.
Hey, Frank, how are you?
How's the knee?
It's the one that race you right now.
Take care.
Okay, Frank.